이십오일 삼성카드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카드는 약세장에서도 일 분기 호실적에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이십오일 종가는 이백오십 원 오른 삼만 삼천삼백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삼만 오천구백오십 원, 최저가는 이만 구천칠백오십 원입니다. 삼성카드는 소비심리 개선으로 카드 취급고가 전년 동기에 비해 십사 퍼센트가량 증가하며 실적을 견인했습니다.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와 대출 규제 강화는 실적을 제한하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카드 분기별 실적은 기복이 있지만 성장하는 모습입니다. 삼성카드는 올해 일 분기 영업수익이 구천삼백팔억 원, 영업이익이 이천백육십사억 원, 당기순이익이 천육백팔억 원에 이른다고 잠정 공시했습니다. 삼성카드의 최대 주주는 삼성생명으로 지분 칠십일 점 팔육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 삼성생명의 최대 주주는 삼성물산입니다. 삼성카드는 외국인의 비중이 칠 점 삼 퍼센트, 소액주주 비중이 십팔 퍼센트에 이릅니다. 지난 한 달간 투자 주체별로는 개인이 이십칠만 사천 주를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은 오만 칠천 주, 기관은 이십일만 칠천 주를 각각 순매수했습니다. 이날 거래량은 전일보다 이 점 삼 배 급증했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